이제 3일 전에 네. 게임에서 했을 때 피들 팬한번나겠어요어 그래요? 네, 피들 팬 웬만하면 안 나와요 지금 이제. 진짜 안 되네 네. 하는 사람도 없고 나밖에 안 하고 정글 피들 하던 사람들 다뭐 트런들 아 세전 이런 거보고 있고 네 정글 네. 뭐 1티어체 트런들도 네. 1티어예요 지금? 대회에서 어, 많이 나와서 어. 아 근데 트런들 티어는 낮은 건요오 4티어 야 피들보다 높네 3단계나 올라갔잖아요 피들은 네. 지금 아휴. 피들이 얼만큼 얼큼 저조한지 댓글들이 불타올랐어요. 완전 아 해놨어요. 네. 어, 피들이 오, 진짜 좋구나. 진짜 너무 별로라고 해가지고 W 스킬 풍작을 버프를 시켜줬는데오 데미지를? 네 데미지를. 라이엇에서 했던 코멘트 중에 하나가 이거는 피들 스틱이 너무 좋은 챔피언인데 플레이하는 유저들의 숙련도가 아직은 부족하다. 어떻 아직 보겠다라고 멘트를 썼어요. 라이엇에서. 근데 아래쪽 댓글 보면은 막 어. 진짜. 모든 댓글 중에 90개 중에 10개만 칭찬 90개는 피들 유저분들의 반발이 너무 심했어요 음... <laughs> 전 세계에 계신 게이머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먼저 해주고 대신해주는 남자 테스터 푼입니다 장인을 모시는 장인 초대석 사실 뭐 거의 뭐개그공신급입니다 저희가 한2 0배도 되기 전에 거의 뭐10몇 해일 때 나오셔서 정말 그 화제를 낳았던 정글 피드스틱의 아버지 이제 조상이에요 조상 <laughs> 움직이는 화석 테디 스틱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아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테디 스틱입니다 아 사실 이제 저희가 이제 장인 촌에서게네두번 이상 모시는 분은 세 손가락 안에 듭니다 제가 몇 번째인가요 세 번째입니다. 그래도 일단 손가락 안에 들어온대. 아우 영광입니다. 네. 그럼요 테디스틱님과 함께 하게 됐습니다. 본인 소개를 또 부탁드리겠습니다. 물론 아실 분들 당연히 압니다. 그때도 조회수 70만 회가 넘어서 다들 아시겠지만. 네 저는 유튜브에서는 이제 업로드만 하고 네. 트위치에서 아침마다 생방송을 하고 있는 테디스틱 이민호입니다. 네, 잘 부탁드립니다. 다시 한번 인사하는 것 같은데. 네, 사실 저희 다시 본신 이유가 사실 리메이크됐습니다. 네 맞습니다. 그렇 처음에 오셨을 때 7개월 전이거든요. 그렇죠. 피드 스틱으로 아이디 4개가 그랜드마스터 하나 마스터 3개 쪼라랑 그리고 숙련도가 토탈 몇이죠? 좀 분할되어 네. 있는데 대강 합치면 어, 얼마? 대강 다 합치면 50만 좀될 거예요 좋습니다 그럼 한번 로그인 할까요? 네 간단하게 로그인하고 뭐 저희가 이제 뭐 근임티 할 것도 없습니다 당연히 뭐지 그랜드마스터에다가 마스터 3개이신데 하이어 피드루스틱 리메이크와 <laughs> 연관되어 있나요? 티어가 네100% 연관이 있습니다 와, 근데 여전히 포식자네요? 포식자라는 룬이 네. 호불하고는 좀 많이 갈려요. 저는 포식자를 굉장히 선호하지만, 네. 포식자를 별로 좋아하지 않으신 분들이라면, 감전이나 어둠의 수확을 골라서 가시면 됩니다. 아, 그리고 배은 앨리스 때렸습니다. 요즘 앨리스 그냥 뭐 너무 세니까. 예전에는 이게 피들이 네. 앨리스가 카정을 와도 잘 싸우면 이겼거든요? 아, 이제는 어림도 없어요. <laughs> 자, 이제 시작됐습니다. 이 6, 7개월 만에 네. 다시 만난 테디스팅 님. 과연 전설은 그대로일지. 사람이 문제가 아니에요, 이제. 맞습니다. 그 시작 전에 기사 봤잖아요. 그렇죠. 실제로또 이제 장인분들이 많이 접으셨다고. 저만 지금 열심히 하고 있더라고요. <laughs> 그 정도로 지금 많이 열약하지만 우리는 오늘 테디스틱님의 플레이를 보면서 조금이나마 정보를 알아가는 걸로 차라리 충전용 플레이 낫다 네. 오! 이럴 들 지금 패시브 쓴거 이야 허수아비 네. 이게 정확히 뭐죠? 네. 와드가 이제 허수아비로 바뀐 건데 네. 굉장히 안 좋아요 안 왠자, 좋아요? 네 왜냐면요 네. 이게 뭐 이러면 W에도 없어져요 이게 어. 안 보이는데 그냥 써도요? 네 그냥 이거 한대 맞으면 없어집니다 그럼 자판 스킬은안 없어지게 만들어야지 그니까 평타로 없어지게 만들던가 라이어 보고 있나? <laughs> 그리고 이거 이춤아 어, 뭐야 바뀌었네요 해머춤으로 인사들 이 아이가 배가 부르다는 느낌을 알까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리시를 요즘 좀안 해주는 경향이 있는데 이럴 때는 아. 이제 그냥 이렇게 먹으시면 됩니다. 오 어, 지금 뭐죠? 레드랑 칼부를 데리고 와서 엥? 같이 먹어요? 네아무무랑 비슷하네요? 네 W가 이제 광범위하게 바뀌었기 때문에 아 이런 식으로 빨면 체력도 그렇게 많이 안 깎이고 근데 지금 이렇게 광범위로 바뀌면서 정글랭 확실히 빨라진 것 같은데요? 초반엔 빨라졌는데 네. 나중 가면은 네. 제 원래 피들 리메이크 전에 풀캠프가 3분 3초였어요 엄청 빨랐잖아요 네 엄청 빨랐잖아요 그 숙련도에 따라서 좀 달랐었는데 네. 지금은 숙련도에 상관없이 3분 15초에서 20초에 끝나요 아, 0초 발향이 돌려놨어요 아싸리, 초반은 네. 빨라졌네. 초반만 빨라졌다. 아 여기까지는 빨라요. 어, 진짜 빠르네요. 근데 예전 피들리랑은 차원이 다른 것 같은데요. 그렇죠. 자, 그리고 일단 이 e 스킬도 좀 바뀌었는데, 이런 거? 이게 이 스킬 때문에 좀 사람들의 반발이 되게 심했어요. 호불호도 아니고 그냥 불호예요. 난? 그냥 불호. 아무도 좋아질 하 않아요. 아, 그 정도로? 저도 싫어합니다. 이거 왜 이렇게 바꿨나? 이게 원래는 이제 그. 똥똥똥! 버리는 거잖아요. 그쵸. 이거는 뭐 똑같습니다. 예전도 이렇게 잡았었잖아요. 그쵸, 그래가지고 테스토님 좋아하시고. 네, 아, 신기했거든요. 네, 저도 네. 신기했어요. 그렇게 좋아하시는 분 처음 봐가지고. <laughs> 피들이 너무 네. 많이 바뀐 게요. 6랩 전에 갱킹이. 너무 해졌어요. 6랩 이유는 진짜 무서운데 그 전에가 좀 비교를 하자면 그루무보다 약해진 느낌. 헤, 갱킹이요? 네, 갱킹. 이 예전에 비해서. 아 예전이 너무 좋았던 걸 수도 있어요 사실은. 어 그리고 첫 템은 역시나 신발. 네. 포식자로는 마지막으로. 들었기 때문에 네. 당연히 신발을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선택하시면 되는데 네. 악마의 고서 같은 경우는 쿨타임을 줄여주니까 아무래도 정글링이나 이런 면서 에 힘을 실어주는데 정글 아이템을 구매하면 정글링 속도 면에서 는좀 빨라지긴 해요. 아 평 타를 많이 치니까 그리고 이제 스킬 빌드에 대해서 많이들 네. 궁금해 하시는데 섞어 가시네요? 네 똑같아요. 아 그때도 섞어 가셨잖아요. 네 왜냐면은 이게 W 가 너무 네. 안 좋아요 사실. 그때보다? 왜냐면 W 를다 맞아 주면은 진짜 강한 거는 맞는데 이인치로빌리니까 그러니까 마지막 타가 요즘 누가 다 맞아 줘요? 그리고 여기서 포식자로 간 다음 피로 다가가고 자 갑니다. 오, 일단 딸핑 갈리오한테 공포 또그 전멸 또 네, 레네톤이 와가지고 잡킨 아, 아. 잡았어. 그래도 이게 따지고 보면은 정글러가 그 죽고 미드라이너가 사는 거잖아요. 아 이게 6렙부터가 확실히 다르니까 이해하시죠. 6렙부터는 그래도 뭐 있으니까 뭐가 뭔가 있으니까 에이. 패시브가 또 바뀌었잖아요. 상대한테 안 보일 때 때리면 눈버글리는 음. 거. 아 그거는 패시브가 바뀐 게 아니고 공부가 바뀐 거. 아네 큐스킬에 원래는 그냥 공포만 있었었는데 네. 예전에는 그 데미지가 없어가지고 다이브가 가능했는데 이제 그게 안 돼요. 아 공포만 넣는 게안 되는구나. 공포 걸면은 포탑 먹는건날 끌고 다니니까 이게 진짜 피델이아 육맵 전에 뭔가 하기가 너무 힘들긴 해요. 그쵸 <laughs> 너무 행복해요. <laughs> 진짜 피델왜 이렇게 바꿨냐? <laughs> 그래도 에이. 저는 장인이니까. 아, 그쵸. 장인은 장비 탓을 하지 않고, 장인은 챔피언 탓을 하지 않죠. 이럴 때 보여주는 겁니다. 오, 벽 너무. 안 보이는 곳에서. 공포! 발... 오, 공포! 빨대! 야! 내가 죽을 것은 추진력을 얻기 위한다. 예! 이제 아까 보셨다시피 안 네. 보이는 곳에서 스킬을 맞췄을 때 공포가 걸리다 보니까 음. 공포 시간도 짧아지고요 그래서 아. 이런 식으로 공포도 찍어주는데 네. 요즘 들어서 제가 쓰는 빌드 중에 하나가 W를 두 개만 줘요 어? 그래요? W 딜 자체를 그냥 포기하고? 네 W 어차피 다안 맞아줘요 이제 W를 포기하고 E랑 Q에 집중을 해주는 거죠 딜. 아 네. 공포 시간 늘려주고 네. 공포 시간 늘려주고 우리 팀원들 버스 타고 <laughs> 나간다 오. 아, 탑 차이. <laughs> 근데 이 진짜로 피들이 애정 같은 경우는 막 어둠의 바람으로 뭔가 만들고 그랬었잖아요. 그러니까 침묵 그냥 뭐다 넣고 팀도 넣고 궁극기 없을 때. 네. 근데 이거 없으면 사실상 시체예요. 아, 시체요네 하는 게 없어요. <laughs> 그래도 예. 네. 저 지금 상대 정글보다 잘하고 있어요. 어. 1 2 3. 0 2 3 똑같네요. 반응은 똑같네요. 아, 근데 아시스 더 많이 먹었어요. 어, 근데 예. 여기서 여기서 실적이 바뀌겠는데요. 안 바뀌어요. 우리 우리 바텀 우리 바텀 못 믿어요? 와이위점 괜찮아요, 저희도 합류하면은 괜.. 괜찮... 원딜이 죽는.. 괜찮아요, 저희 다합려고 있거든요 맞죠맞죠맞죠 근데 궁이 없어 테드스틱이 와.. 뭐야, 잭슨 왜저 체력이 올라왔어? 아니, 체력 뭐야? 왜 저걸로 왔어? 아니, 저 체력은 왜왜왜? 왜? 여기서? 이렇게 딱쓰면 공포 어? 안 걸리네? 그럼 <laughs> 도망가 <laughs> 아, 시야가 보여? 저 와드가 있었죠? 그래도 깔끔하게 음. 우리 팀이 마지막 카타가 오 여기서 한번더 숨었다가 공포, 공포 와, 아, 아 이제 여기서 이렇게 쭉! 아 원래 이렇게 릭게 아닌데. 컨셉이 바뀌었네요. 아니 얘가 왜 개그 캐가 됐죠? 저 이해 이해를 못 하겠어요. 피들 쓰기 그래도 한타 때는 다시 제왕이 된건 맞아. 아요런 곳에서 스키 이렇게 아, 더 좋아진 건가요 한타는? 네. 한타는 더 좋아진 거예요. 아뱅킹이 아쉬워졌구나. 네. 한타만 더 좋아진 거예요. 아. Q. 한타는 왜더 좋아진 거죠? 붕기의 데미지 팁도 짧아졌고 네. 그리고 또안 보이는 곳에서 들어갔을 때 광역공포 걸리는 게 이게 좀 유효하죠 음 이런 식으로 숨어서 들어가는 거 네. 무조건 숨어야 돼요 아까 네. 그 공포도 그렇고 예뻤거든요 네. 지금 이런 타이밍에 강만잘 들어가면 은 웬만한 한타 대생으로 이어질 거거든요 일단 드래곤은 죽고 이제 얘네들이 싸움을 열때안 보여주는 게 중요합니다 이런 식으로 음 숨어야 돼요 더 정교하게 숨어야 돼요 예전보다 아, 더잘 숨어야 네. 돼요 아예 그냥 안 보이게 간다고 핑 찍고 들어가서 침묵 걸고 공포를 아, 걸어야 돼요 야. 이게 왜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네. 궁극기로 들어갔을 때 공포가 적중이 되면은 걸리잖아요 네. 그러니까 침묵을 날려가지고 얘가 못 도망가게 아 공포를 걸면은 이게 공포 시간이 줄어들었다 보니까 전멸 써서 도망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어. 그러니까 이거. 일단 탑에 지금 또 잭스가 위험에 빠졌는데 아, 아. 봐봐 이거 안 맞는다니까요 야 피들 돌려줘 아, 이때 어둠의 바람만 있었어 따라오라고 한 다음에 여기서 안 보이는 거죠? 아! 보였네? 아, 어맞추기 너무 어려워졌다니까 뭐라 해야 되지? 시야를 잘 장악하는 느낌으로 가야 되네 피드이 근데 말씀해주신 것처럼 시야 장악을 잘해야 되는데 시야 장악을 못하게끔 만들었잖아요 왜요? 이게 왜요? 이 아, 쿨타임이 길고 아더 어 길어요? 와드보다? 아니 와드보다는 짧은데 아니. 아까도 봤듯이 이게 한 방이면 없어지고요 제한된 범위다 보니까 아... 시야 잡기가 어려워요 렌즈는 이거 돌린 다음에 제가 돌아다니면 그 돌아다니는 곳다 시야가 노출이 되잖아요 근데 얘는 이 끝이에요 여기밖에 안 돼요 아 그러고 보니까 얘는 장신구를못 바꾸네요 못 바꿔요 이게 끝이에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이게 반발이 많았던 거예요 여기서 대기해요 네. 오면은 여기서 갈려 들어왔을 때 공포 걸고 침묵 걸고 공포 닿는 빨대 이런식으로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어버리네 네, 아무것도 못하죠? 와. 침묵 걸고 어. 아. 침 진짜 걸기 어려워졌어요 근데 공포 아, 아. 아. 한타가 좋아졌다 아. 대신에 나머지가 쓰레기다 아. 너무 쓰레기다 어. 그리고 나서 이게 코어팀이 바뀌었습니다 원래대로라면 은 제가 뭐 예전에 모렐로 놓고 공허의 지팡이 음. 벨트 이런 거 봤었는데 네. 이제는 라일라인 아 이제 라일라인가요? 네. 왜냐면은 이게 네. 빨대가 뭐 제가 2레벨밖에 안 찍긴 했어도 잃은 체력 피해가 있잖아요 잃은 체력의 최대 14.5%이 14.5%가 의외로 커요 야, 조금 찍어도 효율을 낼수 있네요? 그쵸 조금 찍어도 효율은 나니까 이제 네. 오래 빨아야죠 네. 어? 이거 걸렸죠? 어, 오케이. 오? 좋아 어. 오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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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나쁘지 않았어, 나쁜 애들. 침묵 걸어주고. 야! <laughs> 와, 개. 좋다, 이거 또한 판에 또 갔어. 이 사람은 뜻이 뭐야? <laughs> 아니에요. 아직 저는 못 말라요. 이거 오킬이대 치러시로 만족 못해요. 저는 피들 충을 양성하는 변태장인 피들 스틱장인 테디스이거든요. <laughs> 네, 아, 써렌 <썰> 나왔습니다. <laughs> 자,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, 저는 항상. 같은 네. 자리에서 여러분들을 아. 기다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네. 피들스틱을 이제 리메이크가 됐다 보니까 네. 많이들 접하고 싶을 텐데 어떻게 아. 접하는지 모른다. 한 방법은 잘 모르겠다. 어. 그럼 어디로 가야겠습니까? 테디스틱. 치면 아, 왜요? 그 테디스틱 치면은 이틀에 한 번씩 제가 컷편집으로 올리는데 어. 그만큼 도움되고 스킬 빌드라던가 어떤 네. 식으로 갱을 가야 되는지 그런 식의 강의 영상도 차근차근 올릴 예정이니까요. 음. 유튜브 많이 봐주시고. 또 그리고 트위치도 방송하잖아요 아트위치 생방하죠 네 맞습니다 매일 하시나요 그거는? 중계에 있는 날을 빼고는 네. 아침에 다 합니다 아 오전에? 네 오전 테레스님 방송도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자 장인 촌에서으계속면 됩니다 본인이 장인이라고 생각하거나주변 장인이 있다면 저희 공식 이메일 어 영상 설명 또는 댓글에 써있을 겁니다 거기서 이메일 주시면 되고요 오늘은 여기서 컷고생하습니다 아이 고생 <laughs> 나는 테스트 콘텐츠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네이버 카페 누가 함께 카다 앞에 지금 잘 보세요 What?